없나 여기는?
없더라고. 여기서 내가 이미 아까 봤어. 빵 구경하면서.
일단 제가 청구할게요 그러면.
네. 포인트가 왜 이렇게 많아? 아, 팔 개, 팔 개밖에 없는 거네.
어, 나 없어. 거지지. 이게 할인 할인가 안 해주던데? 적립 적립이 완전 조금?
아니, 아, 정리를 안 해줘? 아, 양아치들이네.
<laughs> 나도.
어, 이거 좀 정신 같지 않아?
나도.
뭐야?
반일.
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.
가위보, 가위보. 같이 가.
이럴 때 가야 쉬는 게 아니라.
아, 육호차 팔 에이.
팔 에이
네 시간 하는 거네?
아니, 눈이 왜 이래?
이거 그때 우리 일본 갔을 때 산 거. 귀엽다.
아, 날개가 개웃겨.
아니 아니야.
아, 괜찮아.
귀라고. 얘.
대전 도착.
그래가지고 저런 색깔의 옷이 없어. 나 원래 오늘 핑크 입고 올라 했는데 큰일 날 뻔.
아, 그 핑크 그거? 어, 도착.
어, 후드. 넌 뒤로 좀 해도 될 것 같아. 아.
그래, 뒤로 해. 뭐 집 가고 앉았어.
낑겨 있네. 낑겨 있어.
나도 좀 놀래긴 했는데. 근데 진짜 다 성심당 가방밖에 안 들고 왔네.
어, 저 초록이 성심당 가방.
아니, 성수랑 간척은 해야 되는데 대전 왔어.
어, 잘 거야.
일단 한번 지나쳐. 아, 내일 오픈런 해야 돼.
내일 오픈런 할 거야.
아, 어? 아, 진짜로?
망고, 망고 롤케이크 사야 돼.
몇, 몇, 몇 시인데?
오픈런 나는 좀 생각해볼게. 야, 우린 자고 있자.
그니까. 다녀와.
대리, 대리 구매 그 천 원씩부터 받을게.
아까 한 개다. 아, 너무 세요.
어, 빵 한 개.
아니, 포카 줘요? 아, 그니까.
그래, 나도 오픈런 할게.
저 가방 드릴게요, 가방. 가방 드릴게요.
꿈돌이 포카.
아, 랜덤 안 돼요.
편집은 세원이한테 해달라.
언니가 하기로 했잖아. 어? 언니가 하기로 했잖아.
내가 보기엔 벌써 골라 먹어.
샌드위치 거리가 있어?
아니, 성심당 샌드위치.
아. 식빵 굽는다.
내가 찾아볼게.
아, 부평 아니냐는 게 개웃기네. 어머, 안목카페도 있어.
아, 지금 저만큼 나, 아, 일, 이 등이 아직 안 나왔네.
어, 언니 일 등 나올 건가 보다.
어떡해. 어떡해.
일 등 나오면 어떡해. 두, 두 개 나왔어. 이게 뭐야?
뭐야 이거?
쥐.
아, 쥐? 아,
쥐가 뭐야?
카라비나.
카라비너.
아, 왜 비웃으세요?
옆에서 반응이 안 좋으세요.
뭔지 궁금하다. 표정 봐.
오!
어, 대박. 갖고 싶었던 거야, 나.
역시 인간이야. 단순해. 졸라 단순.
어. 나와야지.
지가 나와야 해주지.
이게 무슨, 과연?
안 나올 것 같은데? F 나왔어.
어, F? 가방이다, 가방.
봐봐.
동전지갑.
공전지.
네.
D 나와라.
아, D 제발. D 아니면 A, B, C.
A, A, B, C.
아, 제발.
하면 안 돼요.
A, B, C.
<laughs> 하나, 둘, 셋.
A, B, C. 어, 아.
E F. 어, 언니는 저거.
어, 언니 큰 다. F.
저요.
여기요.
아, 나 카라비나 갖고 싶어.
카라미노가.
다 원하는 게 안 나와요.
이 정도면 마음에 안, 안, 안 차시나요?
바꿔주시면 안 돼, D랑.
네.
제발!
일 등 나오면 어떡해?
일 등 나오면 난리 나는 거지.
어, 들고 가야지, 들고 가야지.
어떻게 하고 자. F.
아, 나 저거 싫은데.
F 싫다고 해서 그러잖아.
아, 나 카라비나 갖고 싶은데.
카라미노.
오늘 브이로그 많이 나오겠다, 우리.
어.
찍어줄게. 과연. 어? 귀엽다. 우와, 귀엽다.
제일 안 좋아야 되는 거 아니야?
왜? 이거 좋아, 귀여워.
거짓말하지 마.
예. 어, 사진 한 번만 찍을게요.
아, 저 카라비나만 누가 좀 해줘. 손
찍어야 돼.
오늘 안에, 오늘 안에 못하겠어.
<laughs>
해줄까?
원하는 게 우비.
어, 오비.
우비가 제일 좋긴 아니면 개구리.
어, 뭐야? 아, 이거, 그, 어?
아이고.
아니.
뭔데? 뭔데?
나는, 어, 이거 야광인가 봐. 이거 야광이야.
아, 이 밑에.
귀엽다.
귀여워. 겁나 귀여워. 나는 이 눈사람만 아니면 돼, 솔직히.
근데 얘도 좀 귀엽긴 한데.
얘?
음, 눈사람만 아니면 돼.
그 메인에 있는 것도 귀엽지 않아?
얘, 얘 갖고 싶다.
어, 얘가 희귀템인가 봐.
어떤 거?
음, 얘.
이, 이, 얘.
맨 아래에 있는.
아.
해볼게.
희귀템이 예쁘던데.
희귀템이 나한테 나올까?
모르겠네. 희귀템 나오면 대박. 나 봤어. 띠로리.
이게 눈사람이야?
제일 갖기 싫다는 거 나왔어. 와, 귀엽다.
아니, 귀엽네.
아니, 딱 봐도 귀여운 거 많단 말이야.
아, 눈사람 앉는 거네.
이렇게 빨리 한 잔씩 이렇게.
두 마리나 얻었네, 난 덕분에.
귀엽다.
포카도 있어.
아, 난 새벽 하는 걸 가야 되는데.
그거 알바.
아,
아. 얘를 내려?
응. 어? 아, 바나나였어?
응.
그럼 뭔 줄 알았어?
아, 난 빵인 줄 알았지.
아, 너무 시원해. 뭐야?
한 번에 열어놔서 그런가 봐.
양, 양쪽 열어. 그냥 전시.
아하. <laughs> 먹는 건지. 완전 한 대접임.
어, 이거 먹고 취해야겠다.
너무 어이가 없네.
아, 내 시.